안녕하세요. 여러분, 써봄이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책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불편한 편의점이라는 책이고요. 예, 이 책의 저자는 김호연 작가의 책입니다. 그리고 출판사는 나무 옆 의자에서 출간한 책입니다. 이미 이 책은 너무나 많이 화제가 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읽혀지고 베스트셀러 1위까지 이제 하는 그런 아주 대단한 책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니까 40만 독자를 사로잡은 2022년 가장 사랑받는 소설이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예, 여기 보니까 이제 또 해외 6개국의 그 판권이 수출되기도 했다라고 이제 그렇게 책 광고에 그렇게 이제 소개되어지고 있습니다. 이미 이 책을 이제 많이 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 또 이 책의 내용을 어느 정도는 거의 이제 아시는 분들이 아마도 이 영상을 보실 것 같다라는 <laughs> 그런 느낌이 저도 듭니다. 그렇지만 또 혹시나 또 이 내용을 다 안 보신 분도 계시기 때문에 제가 이 내용을 구체적으로 다 이렇게 나열하다 보면 스포일러가 되니까, 예, 그냥 제가 보면서, 예, 제가 감동받았던 부분, 또 이 소설을 읽으면서 제가 그냥 느꼈던 어떤 그런 제 생각이나 제 느낌을 오늘은 그냥 여러분들께 잠깐 그렇게 한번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이 불편한 편의점이라는 이 책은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그 서울역 노숙자였던 어떤 한 사람이 편의점에 이제 들어가서 직원이 되면서 그 편의점 안에서 여러 손님들을 만나고 또 함께 일하는 그 직원들, 또 사장과의 어떤 그런 관계, 이런 관계를 통해서 이제 벌어지는 어떤 인간 그들의 어떤 그런 어떤 문제, 예, 삶에 대한 어떤 그런 이야기라고 해야 될까요? 예, 그런 어떤 내용입니다. 그런데 읽다 보니까 일단은 이 작가 필력이 아주 대단해서, 예, 몰입도가 아주 대단하고요. 예, 그리고 읽다 보면 찡한 감동도 있지만, 뭉클해지는 그런 감동도 있지만, 또, 예, 그 유머스러운 <laughs> 그런 부분도 있어서 보다 보면 자신도 모르게 그냥 웃음이 퍽퍽 이렇게 몇 번씩 터져 나오게 되어지는, 예, 그런 대목들도 있었습니다. 아주 저도 개인적으로 참 인상 깊게 이 소설을 참 재밌게 잘 보았습니다. 이 소설을 보고 나니까 저는 그런 생각이 한번 들었습니다. 보니까 어차피 우리 그 사람 사는 세상은 사실은 다 관계에 대한 이야기잖아요. 그죠? 가족과의 관계, 또 내가 그 만나는 이웃들과의 관계, 또 직장에서 만나는 어떤 동료와 상사와의 어떤 그런 관계, 이 관계에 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 사람을 통해서 오는 어떤 그런 잔잔한 감동과 묵직함, 예, 이런 것도 이제 느끼게 되어지고, 우리 곁에 있는 그 사람들이 얼마나 소중하고 중요한 존재인가를 다시 한번 느끼고 깨닫게 해주는 어떤 그런 내용이었다라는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뭐 이 소설을 보면서 느낀 게 어디에 많이 눈이 이렇게 갔냐 하면 그 사람과 사람이 사람과 사람으로서 어떻게 도리를 하고 적어도 사람과 사람이 사람한테 어떻게 대해야 하느냐에 대해서 저는 이 소설을 보면서 많은 그 어떤 느낌을 받고 감동을 받았습니다. 사람을 배려하고 또 사람에게 마음을 주고 마음을 주고받고 나눈다라는 것은 참으로 아름다운 일이죠. 그 대표적인 게 제가 보면서 여기서 이제 조금 감동을 받았던 부분 중에 하나가 이 편의점 사장이었던 염여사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요거 한번 제가 잠깐 읽어드리겠습니다. 염여사는 교사 연금으로 자기 몸 하나는 건사하고 살 수 있었다. 편의점을 차린 건 남편의 유산을 어떻게 처리할까 고민하던 중 편의점을 3개 운영하는 남동생의 조언을 받아들여서였다. 자신은 연금으로 살고 이 매장으로 편의점 식구들 생계가 해결된다면 그것으로 그만이다. 처음부터 그럴 줄은 몰랐지만 이제 오 여사와 성필 씨는 이 편의점이 아니면 생계가 해결되지 않는 상황이고 시연 역시 공무원 시험 준비에 드는 돈을 여기서 충당하고 있기 때문이었다. 그렇게 평생 사장이나 자영업과는 거리가 멀었던 염 여사가 편의점 경영에 신경을 쓰게 된 것은 이 사업장이 자기 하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직원들의 삶이 걸린 문제라는 걸 깨닫고 나서부터였다. 예, 이 대목이 저는 개인적으로 좀 이렇게 잔잔한 그런 어떤 울림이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자신은 그 교사 연금으로 얼마든지 혼자 먹고 살고, 예, 생활하는데 지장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자신이 그 남편이 남긴 그 유산을 어떻게 좀 처리할까 고민하다가 이제 이 편의점을 운영을 하게 된 거죠. 근데 이 편의점을 운영하다 보니까 그 편의점에 그 직원 셋이 있었는데 이 세 사람 모두가 이 편의점에서 나오는 급여가 아니면 뭐 도저히 생활이 안 되는 그런 환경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염여사는 생각하기를 자기가 이제 편의점 경영에 신경을 쓰게 되는 것은 자기 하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직원들의 삶이 걸린 문제라는 걸 깨닫고부터 이제 이 편의점 경영에 더욱 신경을 쓰게 되었다. 마음을 쓰게 됐다. 예, 이 말이 아, 참 저는 뭐 개인적으로 그냥 잔잔한 감동이 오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요즘 뭐 아무리 세상이 뭐 척박하고 좀 정이 메말랐다 그래도 개중에는 이런 어떤 그 자영업자 분들도 정말 있죠. 예, 힘들고 어렵지만 그래도 그 고난을 같이 함께 나누고 함께 더불어 살아가자는 어떤 그런 마음으로 예, 이렇게 함께 짐을 짊어지는 어떤 그런 분들이 아예 없는 건 아니겠죠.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이 좀 돌아가는 거죠. 그리고 저는 또 개인적으로 또 한 군데 또 감동을 받았던 그 부분은 이 이제 편의점에서 일하는 그 시연이라는 예, 그 인물입니다. 이 인물이 그 노숙자 직원이었던 사람과 말을 섞지 않겠다 그러고 그렇게 이제 다짐을 했는데 어느 날 진상 손님을 자기도 늘 당하고 그 진상 손님한테 속상한 일을 당하고 억울한 일을 당했는데 어느 날 이 노숙자 직원이 그 진상 손님을 아주 멋지게 아주 예, 이렇게 딱 한 방 매겨주는 <laughs> 그런 이제 사건이 벌어진 겁니다. 그 사건이 일어나고 난 뒤에 이제 이 시연이라는 인물이 이런 심리를 보여주는 겁니다. 아우, 씨. 시연은 대화를 자제하기로 한 아까의 다짐을 또 까먹은 걸 후회했다. 그럼에도 JS를, 이 JS는 이제 진상 손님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JS를 그렇게 퇴치한 건 정말이지 통쾌하지 않을 수 없었다. 시연은 독고 씨가 카누 블랙을 마셔도 더 이상 미워하지 않기로 했다. 예, 이 그 노숙자 직원이 예, 이름이 이제 서두에는 독고라는 이름으로 이제 등장을 합니다. 이 독고라는 인물이 진상 손님을 이렇게 아주 멋지게 이렇게 예, 쫓아내주는 그 모습을 보고 나서야 이 시연이라는 그 인물이 그전에는 아우 나 저 사람하고 이제 뭐 말도 안 섞을 거야 막 그랬는데 그렇게 예, 진상 손님 잘 퇴치하는 그 장면 하나를 통해서 그 독고라는 그 인물이 그 사장님만 마시는 그 카누 블랙 그 커피를 마시는 거에 대해서 이제 더 이상 미워하지 않게 되었다. 미워지는 감정이 없어졌다라는 거죠. 예, 이게 참, 뭔가 이렇게 좀 잔잔한 여운을 주는 느낌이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저 사람이 그렇게 미웠는데 그 사람이 나에게 뭔가 이렇게 도움을 주고 그 사람의 어떤 그 마음을 통해서 내가 뭔가 감동받는 어떤 그런 사건이 한번 하나가 발생하고 나니까 그렇게 미웠던 사람이 거리를 두고 싶었던 사람이 그렇게 밉게 보이지 않았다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게 참 뭔가 이렇게 좀 여운을 주죠. 뭔가 메시지를 주죠. 그래서 저는 요 대목이 이렇게 뭐 개인적으로 참 좋았고요. 그리고 이제 이 시연이라는 인물이 잘 돼가지고 스카웃 돼가지고 이제 다른 편의점으로 이제 그 책임자로 가는데 그걸 이제 이 염사장한테 그 상황을 이야기를 하는 그 대목입니다. 예, 이 대목도 아주 저는 감동적이었는데요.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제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까 이제 염사장이 잘 됐네.
죄송해요. 갑자기 그만둔다고 해서. 아니야. 너 너무 오래 해서 이러다 내가 끝까지 책임져야 하나 걱정했거든. 잘 됐어, 정말. 괜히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 알아요. 그렇게 들리냐? 예. 그럼 사실대로 말할게. 안 그래도 너 자르려고 했다. 너도 알다시피 매출이 형편없잖니. 게다가 오 여사랑 독고 씨도 일을 더 하고 싶다고 해서 너 업무 시간을 나랑 오 여사 독고 씨가 나눠 하고 급여 지출을 줄이려고 했지. 예? 매출이 줄면 사람을 줄여야 하는데 오 여사도 독고 씨도 이게 유일한 생계수단인데 어째 자를 수가 없잖아. 근데 시연이 넌 어쨌든 집에서 밥도 먹여주고 시험도 얼마나 안 남았잖아. 이참에 공부에 집중하라는 핑계로 자를 수 있을 것 같았거든. 에이, 농담이시죠? 진짜야. 농담이라고 해주세요. 안 그러면 저 서운할 것 같거든요. 서운하고 서러워야 뒤도 안 돌아보고 나가지. 나가서 다른 곳 가봐야 여기가 그립지. 그리워야 고마움도 더해지고 안 그러냐? 벌써 고맙거든요. 시연은 눈에서 눈물이 연그는 게 느껴졌다. 예, 이 대목. 예, 아유, 그 뭐, 참, 뭐, 이, 그, 알바생 입장에서는 좋은 사장 만나는 거 힘든 일이고, 또 사장 입장에서는 좋은 알바 만나는 게 쉬운 일은 아니죠. 이 좋은 사람을 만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닌데, 왜 됐든 간에 이 염 사장과 시연은 그런 어떤 좋은 사장과 좋은 직원의 그 관계가 되어졌어요. 서로 이제 좋은 일로 인해서 이제 헤어져야 되는 이 관계에서 서로의 어떤 그 마음을, 그 서운함과 또 서글픔도 있지만 그런 것들 구태여 너무 이렇게, 예, 터트리지 않고 서로의 어떤 그 길을 열어주면서 이제 가게 하면서 또 한 부분에서는 서로 그 눈물을 흘리는 어떤 그런 인간적인 모습, 예, 이런 거에서 참 저는 이런 부분이 참 저는 개인적으로 참 이렇게, 예, 와닿는 그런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보니까 독고 씨가, 예, 이제 그 알바를 하고 있는데, 항상 그 이제, 그 편의점 손님으로 오는 분이 있었습니다. 예, 이분이 이제 뭐 한 가정의 가장이죠. 그런데 이제 여기에 이런 대목이 또 등장합니다. 엄마가 아빠 힘들게 돈 버니까 돈 아껴 써야 한다고 편의점에 가면 1+1만 사라고 그랬다는 거예요. 거참 정말 알뜰하다 싶었고 애들이 참 잘 컸다 싶었죠.
어제부로 이 상품 다시 1+1 됐으니까 오늘은 아버지가 사가시면 되고 내일부턴 딸들 보고 사러 오라고 하세요. 경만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리는 걸 본 사내는 헛웃음을 한번 짓더니 계산대 바닥을 통통 두드렸다. 경만은 코트 소매로 눈물을 훔치고 사내에게 목례를 한 뒤 지갑을 열어 카드를 집어넣었다. 지갑 속에서 딸들이 1+1으로 웃고 있었다. 예, 이 대목. 예, 그러니까 이 대목도 뭐 아주 저도 뭐 이제 개인적으로 딸들이 둘이 있다 보니까 여기 이 경만이라는 인물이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그 삶의 어떤, 예, 무게를 짊어져야 되고 가족의 생계를 책임져야 되고 하는 어떤 그런 고단한 그런 어떤 삶이 펼쳐지는데 힘들어하고 좌절하고 하니까 이제 이 독고라는 그 직원이 그걸 이제 귀뜸을 해주는 거죠. 아이들이 지난번에 이렇게 왔는데 보니까 꼭 이렇게 1+1 초콜릿만 사더라. 왜 너희들이 이것만 자꾸 사니? 그렇게 물었더니 엄마가 아빠 힘들게 돈 버니까 돈 아껴 써야 된다고 편의점에 가면 꼭 1+1만 사라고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야, 참 이거 뭐 앞부분하고 이렇게 이렇게 보다 보면요. 아, 이 부분은 정말 아주 뭐 가슴 찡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사실 뒤에 이제 더 많은 그 어떤 이야기들, 예, 그런 이야기들이 있는데 제가 더 뭐 이제 설명을 하다 보면, 예, 이 스포일러가 되니까 <laughs> 여기서 이제 이 이야기는 마감을 하고, 그런 생각이 한번 듭니다. 여러분, 이 편의점이라는 공간이 어쩌면 그 우리 인생의 삶의 공간을 상징하는 장소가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떤 그 물건들은 예, 뭐 들어왔다가 또 이제 유통기한이 이제 끝나면 폐기 처분이 돼야 되고 또 새로운 물건이 또 들어오고 또 하나의 물건을 사면 1+1으로 또 다른 걸 하나 주기도 하고 막 이런 어떤 그 과정을 보면 이게 이 공간이 마치 우리가 그 인간들이 살아가고 있는 그 삶의 어떤 그 공간이 아닌가라는 그런 느낌이 조금 저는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뭐 인간들도 사실은 이 세상에 이렇게 삶을 살지만 우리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 유통기한이 있는 존재들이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제 단지 우리가 언제 만들어진 거는 알고는 있는데 언제까지인지는 이 날짜는 우리가 정확하게 모르고 이제 살아가는 거죠. 그죠? 그러면서 이제 그 어떤 유통기한이 끝날 때 우리 이제 그 유통기한이 끝난 물건이 편의점에서 나와야 되듯이 우리 어떤 그 삶도 이제 유통기한이 마감되었을 때 이제 그 삶에서 삶의 이 세상에서의 공간에서 이제 빠져나가야 된다는 어떤 뭐 이런 것들. 그리고 한 1+1이라는 어떤 이런 개념들은 보면 저 같은 경우는 이거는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혼자였지만 사랑하는 한 여인을 만나서 사랑을 하고 또 가정을 꾸리면서 거기에 이제 또 사랑스러운 딸들이 하나 생기고 또 하나 더 생기고 하면서 뭔가 그 1+1에서 1+2, 1+3 뭐 이렇게 막 생겨나는 어떤 이런 과정을 보여주는 것 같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불편한 편의점이라는 이 소설을 보면서 우리 그 사람 사는 그 어떤 세상, 이런 것에 대해서도 좀 많이 생각을 해보게 됐고, 그리고 이 사람과 사람으로서 우리가 어떻게 서로를 대해야 하느냐, 우리가 서로에게 어떻게 마음을 줘야 되느냐, 그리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소중하고 중요한 존재이냐, 이것에 대해서 좀 아주 저는 깊이 있게 좀 생각해보고 또 이렇게 감동을 받을 수 있어서 참으로 좋았던 그런 어떤 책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요. 다시 한번 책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책은 불편한 편의점이라는 책이었습니다. 예, 이 책은 제가 뭐 그 출판사로 협찬 받은 책도 아니고요. 그냥 이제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이렇게 구해서 보게 된 책입니다. 다음 이 시간에 제가 또 좋은 책 가지고 여러분들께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